먼저 내외 귀빈 여러분을 모시고 스마트시티 국제심포지엄을 개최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행사를 위해 멀리서 참석해 주신 IPMA 라인하드 와그너 의장님, 헤수스 마르티네스-알레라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영국, 독일, 브라질, 스페인, 스웨덴, 사우디아라비아, 중국 등에서 오신 전문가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한승수 전 국무총리님, 국토교통부 손병석 차관님, IPMA Korea의 김세호 회장님, 대한교통학회 최기주 회장님 등 함께해 주신 모든 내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사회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전환됨에 따라 스마트시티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뜨겁습니다. 인천대교 건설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하는 데 큰 역할을 해온 IPMA 또한 스마트시티에 큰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독일에서 개최된 IPMA 총회에서는 스마트시티에 대한 활발한 논의가 진행된 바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나라가 아이피엠에이를 대표하여 스마트시티 특별위원회 사무국을 운영토록 결정되었습니다. 이 일환으로 시작 단계에서부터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하고 협력 관계를 공고히 하고자 오늘 심포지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스마트시티에 앞서 이천사 년부터 ubiquitous city라는 개념을 갖고 다양한 서비스를 개발 적용해 왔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성과는 우리나라를 스마트시티라는 세계적 변화에 앞장서게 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선도적 스마트시티 모델을 개발하기 위하여 이미 시범도시를 선정한 바 있습니다. 우리 진흥원은 기술 개발과 실증으로 스마트시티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국가 전략 프로젝트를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사업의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이 심포지움에서 여러 국제 전문가의 다양한 정책적 대안과 전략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게 되어 더욱 뜻깊게 생각합니다. Collective Intelligence and Collaboration이라는 근본 심포지움의 주제처럼 집단 지성을 통해 혜안을 얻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이 자리를 통해 향후 우리나라의 아이피엠에이와의 협력 관계가 더욱 공고히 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 저희 진흥원도 스마트시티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를 위해 수고해 주신 KT, SKT, 포스코건설을 비롯한 많은 관계자 여러분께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